이번 실험은 간이 소화기 만들기 실험입니다. 이번 실험은 연소와 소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구연산과 베이킹소다로 간이 소화기를 만들어보는 실험입니다. 먼저 물이 담긴 비커를 준비를 합니다. 물은 약 오십 밀리리터 정도를 담아주시고요. 그 다음 구연산을 준비를 해서 약 한 스푼 정도를 물에 녹여주도록 합니다. 모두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녹여서 잠시 옆에 놓아줍니다. 그 다음 화장지를 한 칸 준비를 해주고, 이번에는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화장지의 가운데에 담아주도록 합니다. 네, 그 다음 베이킹소다가 쏟아지지 않도록 화장지를 잘 접어서 네, 주머니 모양으로 잘 모아주시고요. 그 다음 이것을 풀리지 않게 테이프로 묶어주도록 합니다. 네, 끝부분을 테이프로 감싸서 네, 화장지가 풀려서 베이킹소다가 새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실을 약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잘라서 준비를 해주고, 실의 한쪽 끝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화장지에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. 네, 그래서 실을 이용해서 화장지가 매달려 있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고요. 네, 그 다음, 그 다음 분류마개와 고무 캡을 준비를 해서 분류마개의 두 구멍 중 한쪽을 고무캡으로 막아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고무 호스를 이용을 해서 네, 호스를 연결을 해주도록 합니다. 풀리지 않도록 꼭 끼워 놓아 주시고요. 그 다음 페트병을 하나 준비를 하고, 페트병에 조금 전 만들었던 네, 구연산물을 담아주도록 합니다. 네, 모두 따라 놓아 주시고요. 그 다음 이 페트병의 안쪽에 이번에는 베이킹소다가 담긴 화장지를 넣어서 네, 페트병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고, 그 다음 실이 화장지를 붙잡아서 네, 물에 빠지지 않도록 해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을 테이프를 이용해서 페트병 벽에 고정을 해주도록 합니다.
네, 이렇게 실이 화장지를 붙잡고 매달려서 빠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이곳에 뚜껑을 연결을 해주도록 합니다. 네, 이렇게 소화기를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. 다음 티라이트 초를 준비를 해서 이곳에 불을 켜주도록 합니다. 네, 그리고 조금 전 만들었던 간이 소화기에 한 호스의 끝쪽을 잘 잡아서 불에 가까이 가져다 대고 페트병을 기울여서 구연산이 녹은 물과 베이킹소다가 만나도록 해줍니다. 네, 구연산과 베이킹소다가 만나면 거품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 속에서 이산화탄소 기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것을 양초에 가져다 대면 네, 이렇게 촛불이 꺼지는 것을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양초를 여러 개 준비를 해서 네, 촛불을 여러 개 준비해서 동일하게 네, 구연산물과 베이킹소다를 반응시켜서 네, 발생하는 기체로 불을 꺼보도록 합니다. 다시 한번 초를 여러 개 준비를 해서 호스를 양초에 가져다 대고 초를 꺼보도록 합니다. 네, 이 실험은 연소가 되기 위해 필요한 조건과 소화를 시키는 방법을 알아보고 구연산과 베이킹소다를 반응시켜 생긴 이산화탄소 기체로 산소를 차단하여 촛불을 끌 수 있는 간이 소화기를 만들어 보는 실험이었습니다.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